아프리카 속담에 상대방의 신발을 신고 열흘을 상대방의 신발을 신고 다니지, 다녀보지 않고는 상대방에 대해서 말하지 말라는 속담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늘의 위치에서 땅의 위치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평화를 내려주셨어요. 우리 스스로 평화를 누리는 자, 평화를 만들어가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위치에 서줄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럴 때 그 사람의 아픔이 전달되어 오고, 그 사람의 눈물이 전달되어 오고, 그 사람의 가지고 있는 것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겁니다. 평화는 그럼 어디서 오나요, 여러분? 우리 찬송가에도 나오잖아요. 평화, 평화 어디서 온다고요? 하늘에서 내려와요. 하늘에서. 이 세상에는 진정한 평화가 없어요. 왜냐하면 서로가 상대방의 위치에 서주질 않으려고 하거든요. 그런 데는 평화가 없습니다. 위치가 바뀌어지는 곳에 진정한 평화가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십자가를 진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과 자리를 바꿔주신 거예요. 우리도 그런 자리 바꿈을 할 때 진정한 평화를 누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리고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이 편안하고 안락한 컴포트 존을 버리지 않는 한 진정한 평화를 만들어갈 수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 누릴 거 다 누리고 남는 시간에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것처럼 도박이 없어요. 평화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축복이 그런 데서 옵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화평을 만들어가는 사람, 그것은 바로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을 포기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입장에 서주는 화해의 자리에 설 때 진정한 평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런 사람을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한다고 했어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러주겠다 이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컨펌하겠다는 말이에요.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확인시켜 주시겠다. 누구를요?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 상대방과 위치를 바꿔줄 줄 아는 사람, 내 자신의 것을 버릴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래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래요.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딸이래요. 이런 사람은 성이 어떻게 바뀌는 거예요? 하씨로 바뀌는 거예요. 하씨로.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하씨로 바뀌는 거예요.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이런, 이런 말씀이 있죠. 하나님이 가라사대 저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저를 건지리라. 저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저를 높이리라. 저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게, 내가 응답하리라. 저가 환난 때에 내가 저와 함께하여 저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약속된 축복입니다. 상대방의 위치에 바꿀 줄 아는 사람. 교회에서, 아니 어디에든지 마찬가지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가장 필요 없는데 가장 필요한 것처럼 움켜쥐고 있는 게 뭐냐면 자존심이에요. 교회 안에 들어오실 땐 다 버리고 오세요. 집에다도 두지 마시고 어디에다가 파묻어 놓고 오세요. 그렇지 않으면 평화가 일어나질 않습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이 화평함이란 그러므로 심적인 위로나 마음의 편안한 차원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해주신 것을 그대로 상대방에게 해주는 거예요. 상대방의 위치와 바꿔줄 줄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 사람들에게는 평화란 존재치 않습니다. 누군가가 간섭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간섭하실 때 진정한 평화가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 안에 넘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 프란시스라는 이분을 잘 아시죠? 이분 하면 우리가 평화의 기도를 생각하는데, 이 평화의 기도를 진 이분이 자신의 글 속에 이런 것을 써놨는데요. 이건 자신이 경험한 거래요. 이 하루는 그 어떤 사람이 우물에서 그 이 뭐 하인이겠죠. 우물에서 이렇게 우물을 기어 오르는데 물을 길어 오를 때마다 그 뭡니까, 이 두레박, 두레박 안에다가 나무 막대기를 하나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물이 꽉 찼던 뭐 물이 조금 찼던 물을 길어 올릴 때마다 나무 막대기를 넣는 걸 보고 하인에게 이 프란시스가 가서 물었어요. 아, 그 나무 막대기를 왜 집어넣습니까? 그랬더니 이 하인이 물통을 끌어올리면서 나무 막대기를 집어넣으면 물이 꽉 찼든 덜 찼든 흔들리는 물통에서 물이 흘려지질 않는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안 이 프란시스가 자신의 명상록에 이렇게 썼습니다. 모든 인생은 하나의 물통. 어떤 물통이든 두려움 때문에 흔들리고, 어떤 물통이든 고통 때문에 흔들리고, 어떤 물통은 죄책감에 흔들리고, 어떤 물통은 가난하여 흔들리고, 절망 때문에 흔들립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 물통에 나무 하나 담그면 됩니다. 그 나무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이름하여 십자가라는 나무. 그 나무를 담그면 물이 흘러 넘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라는 물통은 무엇 때문에 흔들리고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평강을 못 누리고 있습니까? 이 세상의 것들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잠시 편안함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로마가 힘으로 평화를 만들려 했듯이 내가 가진 물질로 지식과 재능으로 일시적인 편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약속한 축복의 평강은 없습니다. 우리의 삶은 마치 물을 길어 올리는 두레박처럼 고난과 좌절과 실패와 절망과 욕망과 욕심 때문에 흔들립니다. 그때 나를 뽑아내고 십자가, 그 십자가를 나의 인생의 물통에 담그면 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평강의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화평한 삶입니다. 화평을 누리는 자리, 그런 편안한 자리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화평을 만들어가는 복 있는 삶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위치를 한번 바꿔보세요. 상대방과 위치를 한번 바꿔보십시오. 상대방과 기꺼이 나의 자리를 바꾸어주는 평강의 삶을 우리 한번 살아봅시다. 여러분의 환경, 여러분의 조건, 여러분의 인생의 모습이 힘드세요?
주님 앞에 진정한 축복을 내리는, 축복을 받는 인생으로 살아가려면 십자가를 그 안에 품고 십자가를 내 인생의 물통에 담그면 됩니다. 복을 받는, 누리는 사람의 자리에 머무르지 마시고 복의 전달자로 살아가시는, 곧 평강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시기를 바라며, 하나님의 자녀로 컨펌된 우리 모두가 오늘 이 순간부터라도 내 옆에 앉은 사람, 내 아내, 내 남편, 내 친구, 내 직장 동료와 위치를 한번 바꿔줄 줄 아는 진정한 평화의 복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